상담자분이 힘이 너무 없는 경우에는 치료가 들어가지지 않기 때문에 힘이 생기는 상담을 먼저 진행해요. 그럼 먼저 힘이 약한 원인을 찾겠죠. 원인을 들여다보면 자책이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그 자책 중에 하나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생산적인 일을 해야 되는데 나는 드라마나 보고 있고 오락이나 하고 있고 이런 자신을 계속해서 비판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비판을 해도 이걸 멈추지를 못한다는 거죠. 그럼 악순환이 되거든요. 오늘은 공부를 해야지, 아니면 오늘은 뭐 일을 위한 준비를 해야지, 이렇게 결심을 했는데 또 그날도 드라마를 보고 오락을 하고 이걸로 시간을 너무 많이 보낸 거예요. 원래 하고자 했던 공부는 하지 못하고. 그럼 또 자책을 심하게 하게 되겠죠. 근데 이게 하루에 끝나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반복이 된다는 게 문제예요. 어느 날은 자신을 굉장히 누르면서 어떻게 어떻게 공부를 했어요. 근데 그것도 별 만족스럽게 하지 못했고 다음 날은 내가 계획한 대로 하지 못하고 또 드라마를 보고 이런 반복을 하고 또 자책을 하고 이게 계속 악순환인 거예요. 그리고 이 생활을 뭐 몇 달만 하시는 경우만 있는 게 아니라 거의 몇 년을 이렇게 생활을 하면서 아, 계획을 세우고 또 못하고 계획 세우고 또 못하고 이런 거를 계속해서 반복하고 거기에 따라서 자존감이 계속 낮아지고 힘이 계속 약해지고 이걸 반복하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런 악순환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자신을 잘 알고 이해해주는 과정이 필요해요. 만약에 어떤 사람이 잘 걷지를 못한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그 사람이 왜 걷지 못하는지 살펴봐야겠죠. 엑스레이를 찍어보고, 그쵸? 진찰을 해본 다음에 원인을 찾아내고 치료를 하겠죠. 잘 걸을 수 있도록. 심리도 마찬가지인데 심리는 눈에 보이지 않다 보니까 무조건 자기 탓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사실 심리도 아프거든요. 심리도 쩔뚝거릴 때가 있고, 심리도 걷지 못할 때가 있고, 심리도 허리가 꺾여 있을 때가 있어요. 근데 눈에 보이지 않는 것 뿐이에요. 그럴 때 내가 쩔뚝거리고 있는지, 내가 굉장히 지금 울고 있는지 그거를 먼저 파악을 해야겠죠. 그러면 드라마를 보고 오락을 하는데 무슨 이유가 있겠어요? 그걸 어떻게 이해를 해줘요? 이렇게 질문할 수 있는데 사람은 어느 정도 즐거움을 얻고 싶은 욕구가 있어요. 그리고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으면 특히 더 심할 수 있고요. 근데 상처가 많으면 이 즐거움을 얻는 게 굉장히 어려워져요.
말하자면 상처가 비교적 덜한 분은 되게 작은 거에도 즐거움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어떤 사람한테 평균적으로 필요한 즐거움이 칠십이라고 했을 때 상처가 많지 않은 사람은 아침에 맛있는 걸 먹었거나 뭐 거리를 지나다가 이쁜 인형을 봤거나 뭐 하늘을 보거나 이런 사소한 것들이 다 즐거움을 얻는 요소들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상처가 많은 경우에는 이 감정들이 그 상담자분을 짓누르다 보니까 작은 거에서 즐거움을 얻기 어려운 상태가 돼요. 그러면 이 즐거움을 어떻게든 칠십을 만들어야지 되는데 보통은 이 칠십을 만드는 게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한 삼십이라도 만들려는 노력을 필사적으로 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드라마를 보거나 오락을 하거나 이렇게 해서 얻으려고 하는 노력에 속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드라마를 보거나 오락을 하는 거는 내가 어떻게든지 내 생활을 정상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하는 노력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아마 이 내용이 되게 낯설기 때문에 어, 정말 핑계도 가지가지다. <laughs> 어떻게 그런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댈 수가 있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는 백 퍼센트 맞고 뭐 모두한테 적용이 되고 그렇다고 저도 생각하진 않지만 대부분의 분들에게 적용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왜 사람이 기본적인 게 충족이 돼야지 그 이후에 나머지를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일을 하고 공부를 하고 이런 데 필요한 전제 조건이 어느 정도 즐거움이 한 사십이나 오십 정도는 돼야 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근데 나는 내가 가지고 있는 즐거움이 항상 뭐 십 정도나 그래요. 그러면은 이 즐거움이 부족한 거에서 항상 허덕이고 무기력하고 좀 기분이 나쁜 상태로, 그러니까 우울함이 있는 상태로 지속이 되고 이런 상태인데 기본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자꾸 나한테 채찍질을 하는 거예요. 너 빨리 공부해. 너 빨리 취업하기 위한 공부를 해야 돼. 면접 준비를 해야 돼. 이런 걸로 계속해서 자기한테 압박을 가하고 있는 건데, 어, 생각해보시면 왜 활을 쏠 때요. 처음부터 간역을 맞추는 노력을 하지 않잖아요. 기본기가 돼야지 활을 잘 쏠 수 있잖아요. 처음에는 다리 힘을 키우고 팔 힘을 키우고 그런 노력을 한 다음에 나중에 활을 잘 쏠 수 있게 되거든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어느 정도 즐거움, 그게 적어도 사십, 오십 정도가 되는 거는 활 쏘기 전에 다리 힘을 키우고 팔 힘을 키우는 거와 마찬가지예요. 기본기가 돼 있어야지 정말 할 수 있는 걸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사실 알고 보면 내가 나를 그렇게까지 비판할 이유가 별로 없어요. 그리고 상담자분을 보면 어, 정말 큰 잘못을 해서 자신을 엄청나게 비판하기보다는, 그쵸. 물론 큰 잘못을 하는 경우도 있긴 있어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 너무 강하게 자신을 비난하고 있고 그 잘못을 한 다섯 가지를 했어요. 근데 막 오십 가지를 비판하고 있다던가 이렇게 양이 되게 많이 비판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너무 오랫동안 비판을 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한 십 년 전에 어떤 잘못을 했어요. 근데 그거를 십 년 후인 지금도 계속 비판을 하고 있다거나 이런 경우가 되게 흔하단 말이에요. 십 년 동안 자신을 비판했으면 이미 그 벌을 충분히 받았잖아요. 근데 이게 용서가 잘 안 돼요, 사실. 용서를 하는 것도 기본기가 있어야 그걸 용서할 수가 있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그거 자체에 대해서 생각하고 그것만 들여다보다 보니까 거기에 더 집중이 되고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복잡해서 나중에 설명을 드릴 수 있으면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가끔 이런 영상 올렸었는데 자신의 실제 모습에 대해서 잘 알고 나면 자신을 그렇게 비판하지 못할 거예요. 근데 감정에 휩싸이다 보면 자신에 대해서 잘 알기가 사실 힘들어요. 그리고 머리로 잘 안다고 하더라도 감정적으로 내가 나를 어떻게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상담자분들한테 되게 자주 하는 말이 있어요. 감정은 모이면 힘이 되게 세다. 감정이 어느 정도만 있을 때는 내가 그 감정을 컨트롤할 수 있고 어느 정도 조절할 수가 있는데 이 감정이 너무 과도하게 쌓이잖아요. 그럼 감정이 나를 움직여요. 그래서 못 이기는데 감정을 계속 이기려고 하고 그럼 당연히 지겠죠? 그럼 자신을 또 비판하고 이런 악순환이 반복이 되는 거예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자신을 이해해주는 과정이 필요해요. 아마 많은 분들이 나는 나에 대해 되게 잘 알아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게 제가 생각하는 잘 아는 거와 지금 들으시는 분이 잘 아는 거와는 조금 다를 수 있어요. 뭐 제가 말하는 방식이 물론 무조건 맞다 이건 아니지만 가능성을 열어두고 어떻게든 내가 나를 치료할 수 있는 적절한 방법을 찾는 게 중요하잖아요. 자신을 좀 덜 비판하는데 도움이 되길 바랄게요.